아기 가질까?
갑자기 막 <laughs> 오늘 밤 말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냥이 몽이입니다.
음,
<laughs> 오늘은 저희 부부가 왜 애를 안 낳는지에 대해서 대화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희는 결혼한 지 사 년 반 넘은 오 년차 부부고 아직 아이가 없습니다. 둘이 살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저희가 경제적으로 준비가 안 됐다거나 나이가 어리다거나 한 건 아니거든요. 집이 없거나 차가 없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소득 수준도 낮지 않은 편인데 그래도 아기를 낳는다는 게 굉장히 꺼려지는, 뭔가 망설여지는 상황인 것 같아요.
저희가 그렇다고 해서 딩크는 아니고요. 그냥 어쩌다 보니까 둘이 사는 것도 꽤 재밌게 살고 있어서 뭐 아기를 안 낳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 경제적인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응, 응,
냥이가 말했다시피 우리가 뭐 사실 경제적으로 그렇게 쪼들리는 상황은 아닌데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뭔가 아기를 갖는다는 것이 되게 부담스럽더라고요.
응, 응.
저희의 지금 생활이 깨질 수 있다는 우리들만의 막연한 생각이라고 해야 될까?
우리가 경제적으로 뭔가 걱정돼서 그런 게 조금 큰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음, 음,
왜냐면은 돈은 벌 수 있는데 지금 한창 또 돈을 벌 때잖아. 근데 이거를 거의 멈추고 혹은 더 쏟아부어서 아이 한 명을 키워야 하고 또 그러다 보면 앞으로 더 벌 수 있는 기회들도 많이 없어질 거고 사실 자기는 뭐 회사를 다니니까 괜찮을 텐데 나 같은 경우는 거- 하던 일을 거의 다 멈춰야 되니까 어, 수익이 거의 삼분의 일에서 혹은 반토막 이상이 날 텐데 그런 것들을 이제 감내할 자신이 별로 <laughs> 안 된 것 같고 다른 분들은 그거를 감내해서 애를 낳잖아.
맞아. 음, 음.
근데 우리는 이제 너무 잘 살고 싶은 욕구가 크니까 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랑 조금 가치관이 틀린 것 같아.
어, 어,
아무래도 어, 우리가 잘 살고 싶은 욕구가 남들에 비해 엄청나게 높다고 할 수는 없지만은 그냥 우리끼리 이렇게 유유자적하면서 즐기고 있는 이 삶이 꽤 만족스럽기 때문에 아기를 좀 뒤로 미루는 것 같아.
응, 응.
그렇지 않아?
음, 참 되게 가혹한 것 같아.
응,
내가 이제 아기를 낳을 수 있는 시간, 신체적인 시간은 한정이 돼 있는데, 또 그 시간과 돈을 벌 수 있는 경제 시간이 겹쳐 있잖아.
맞아. 음.
그러니까 뭔가 이거 아니면 이거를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게 참 어렵지.
음, 남자랑 여자랑 확실히 다른 점이 있잖아.
응,
남자 같은 경우는 아기를 조금 늦게 갖는다고 하더라도 신체적인 그런 거에 대한 영향은 그렇게 큰 것 같진 않아.
응, 응,
물론 나이 들어서 이제 아기를 키운다 그러면은 어른들이 말씀하시기를 조금 힘들 수 있다고 하는 부분이 있지만은 어쨌든 뭐 아기를 낳고 키우는 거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영, 그러니까 엄마 쪽에 좀 부담이 훨씬 크다고 생각이 들거든.
응, 응, 응,
그래서 이제 빨리 낳을 거면 낳아야 된다고 하는 시기인데 지금. 맞아, 맞아.
우리가 너무 이제 더 뭔가 경제적 기반을 잘 닦고 싶으니까 그런 거지. 욕심이 크니까.
그러니까 사실 아기를 잘 키우고 싶은 거지.
어,
어떻게 보면은 뭐 한 명을 낳더라도 그 애한테 경제적 부담을 지어주고 싶지 않은 거지.
어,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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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조금 더 이게 풍족하게 자랐으면 좋겠고.
응. 친구들은 애기 많이 낳았어?
아니, 내 친구도 거의 지금 결혼한 사람도 거의 없어요.
아, 결혼한 사람이 없어?
예. 결혼한 사람도 거의 없고, 우리 직장도 두 부류로 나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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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기를 낳은 사람과 안 낳은 사람. 근데 확실히 요새 한 명만 낳거나 거의 안 가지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 그래도 대기업이고 어느 정도 고소득 직군에 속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경제적인 그런 거랑은 상관없이 아기에 대해서 그렇게 심도 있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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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사람들이 이제 자기 생활이 훨씬 중요해지고 자기 라이프 스타일을 더 중요하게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아기를 갖는 거에 대해서 좀 뒤로 미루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 확실히.
응, 응, 응. 약간 부모님 세대는 본능에 따라서 그냥 당연히 이유 없이 그래야 되니까 아기를 낳았다고 하면은 요즘 세대는 이성적으로 생각을 할 뭔가 그런 여지가 많으니까 또 사실 취직도 어렵고 어, 돈 벌기도 너무 힘들고 막 집 사기도 어렵고 하니까 고민을 막 많이 하게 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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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자식 낳는 거를 많이 망설이게 되는 것 같아.
음,
나는 여자인 친구들은 거의 다 애기 낳았어. 어, 나도 주변에 대기업 다니는 여자분들이 많은데 뭐 복지가 좋아서 그런 것인지 무슨 이유인지 다들 시집 어느 정도 돼서 가서 애기 낳고 그냥 다 행복하게 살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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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몇몇 보면은 애기 안 낳는 친구들도 있지. 뭐 다 그런 건 아니고.
음, 음.
우리도 이런 얘기를 사실 <laughs> 진지하게 별로 안 하는 것 같아.
서로 약간 회피한다고 해야 될까?
어, 서로. 어, <laughs> 어,
조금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
어, 그 이유를 너무 뻔히 알잖아.
음,
우리 그런 얘기를 굳이 입 밖으로 꺼내지 않아도 서로 너무 잘 아니까 이런 얘기를 안 했던 것 같아.
음, 음,
근데 다들 비슷한 이유지 않을까? 그러니까 알면서도 사실 피하고 싶은 숙제와 같은 <laughs> 그런 거지.
음, 음, 맞아. 음, 음,
옛날에 어른들 말로는 뭐 부부 금슬이 너무 좋으면 아기가 안 생긴다 뭐 그런 말이 있대.
음, 음.
어, 근데 그런 얘기도 있잖아.
어, 그래? 음,
그러니까 서로가 재미가 없어지면 애기 생각이 나서 이제 그때부터는 애기만 보고 이렇게 살게 된다고 하잖아.
음, 음, 음.
근데 우리는 사실 사이도 좋고 너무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재밌는 것도 많고 뭐 하니까 오히려 놀러 가면은 어, 애기 있으면 이런 데 못 올 텐데 <laughs> 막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해.
진짜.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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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은 거 많고.
가고 싶은 데도 너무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다 보니까
응, 사실 준- 우리가 전에 얘기했던 것도 막 완벽한 준비는 없다.
음,
무조건 시작해야 된다.
음, 음.
뭐 이러잖아. 근데 준비가 됐어? 아기를 낳을 준비? 이건 영원히 안 되는 것 같아, 근데.
근데 낳을 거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러니까 앞뒤 재지 말고 빨리 낳아야 되는 것 같아.
어, 어,
너무 생각이 많아지면은 이게 쉽지 않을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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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지?
나도 그냥 아무것도 모를 때 혹은 너무 이제 콩깍지가 씌어서 막 본능을 표출하고 <laughs> 싶을 때 오히려 그때 애를 그냥 빨리 낳았었어야 됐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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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후회도 들고 나는 회사 다닐 때 회사가 복지가 좋았잖아. 그래서 그때 좀 빨리 낳고 싶었는데 이게 한 번 이제 생각이 틀어지니까 잘 안 되는 것 같아.
음, 음, 맞아.
진짜 마음의 준비가 되면 낳아야지 했는데 준비가 안 돼.
음, 음.
아니 이거 마흔 살 돼도 준비가 안 될 것 같아.
그렇다면 정말 생각이 있다면은 빨리 갖는 게 좋을 것 같아.
응. 어. 그래? <laughs> 막 갑자기 막 <laughs> 오늘 밤 말이야.
우리 아기 가질까? <laughs> 아기를 한 명 기르는데 뭐 대학교 때까지 한 사억 정도가 든대.
응, 응, 응,
근데 그게 말이 사억이지 사실 직장인이 직장을 다니면서 사억을 모으는 게 정말 쉽지 않잖아.
어, 응.
거의 한 내 생각에는 사억을 모으려 그러면은 이십 년 돼도 못 모을 것 같아.
그럼, 어, 응,
어, 순수하게 월급 가지고만 봤을 때.
그치.
주변에 이제 아기 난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뭐 분유값부터 시작해서 애기 장난감, 학원비, 유치원비, 아기한테 들어가는 돈이 생각보다 어마어마하더라고.
응, 응. 그게 거의 성인 한 명이랑 같이 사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부모님이 안 봐주신다.
응, 끝이지 뭐.
그러면은 베이비시터 같은 거 써야 되는데 베이비시터도 좀, 좀 괜찮으신 분들 쓰려고 하면은 뭐 한 달에 뭐 이백만 원 가까이 깨진다 그러니까.
<laughs> 어, 응. 이백만 원이 뭐야? 삼백 줘야 될걸? 한국 사람 쓰려면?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렇게 재정적으로 계산해보고 돈적으로 계산하다 보면은 답이 안 나오는 거지.
어, 어, 어. 나는 그 순간 날리는 돈들보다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들을 날리는 게 너무 아까워.
음, 음,
나는 계속 나이를 먹어가는데 돈을 벌 수 있는 시간은 한정적이고, 근데 그 기회가 날아갔는데 다시 잡아오기가 너무 힘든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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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다행히는 지금 직장을 안 다니지만 직장 다녔을 거를 생각하면은 어 눈앞이 깜깜하죠.
음, 음, 음.
어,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막 어,
그러니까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직장 다니시면서 아이도 키우시는 분들은 진짜 리스펙.
어, 응,
그런 분들은 정말 존경해야 돼, 진짜.
응, 응,
근데 내 와이프가 그렇게까지 해서 애를 키울 생각을 하니까 그것도 막막해지는 거지.
응,
자기는 그나마 그래도 지금 집에서 일하기 때문에 아기를 가지면 괜찮을 거라는 생각이 요새 조금 들더라고.
응, 응, 응,
옛날에 자기가 직장을 다닐 때에 비해서. 물론 내가 많이 도와줄 거지만은,
응. 왜 도와줘?
아, 같이 하는 거지?
<laughs> 어, 네 자식이잖아.
도와주는 게 아니라, 맞아, 맞아. 어, 아무래도 자기가 보는 시간이 나보다는 훨씬 많을 수밖에 없잖아.
어, 응, 응.
아무- 그런 것도 사실 좀 무섭긴 해. 자기가 또 양인데.
나한테 막 깨옹 할까 봐.
어. 야옹! <laughs> 부모님이 봐주시는 것도 사실 죄송하고.
그렇지.
어.
봐주신다고 해도 한계가 있지.
응. 엄마는 이제 자식 다 키워놨는데 또 손주를 봐야 된다고 생각하면은 지금 내 나이에도 애를 낳아서 키우라고 그러면은 진짜 죽었다 싶은데 나보다 몇십 년 더 산 사람이 그 나이에 애를 본다고 생각하면 미안하기도 하고 싫고 막 그렇게까지 해서 내 본능과 욕구에 충실해서 낳은 자식인데 그 책임을 왜 내 부모가 져야 되느냐 그런 거 생각하면은 짜증나지.
음, 음, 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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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응, 응.
근데 부모님의 도움이 없이 우리끼리 애를 키운다는 게 정말 쉽지 않은 것 같더라고.
없이 어 키울 수가 없어. 어,
난 그 산후 우울증도 사실 되게 무섭고 그런 것들을 무시할 수가 없는 거지.
음, 어, 음,
그러니까 너무 생각이 많아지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것 같아.
음, 고민이 생각을 좀 없이 <laughs> 무서운데.
생각을 좀 없애볼까? 무의 상태로 돌아.
<laughs> 근데 요새 보면은 딩크로 사시는 분들 많잖아. 오, 좋아 보여.
진짜 내 주변에도 꽤 있고 그분들도 근데 완전한 딩크 분들도 있는데 반면에 그냥 우리처럼 아기를 미루고 있으신 분들이 더 많긴 해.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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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근데 그런 분들이 지금 행복하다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뭔가 뒤에서는 나야 되나?
응, 응,
계속 그 고민을 하는 거지. 어른들이 왜 괜히 아기 가질 거면 빨리 가지라는 얘기를 괜히 하신 게 아니야.
어, 어, 어. 그렇지.
응,
근데 뭐 그거를 우리가 뭐 몰랐나?
그렇지, 그렇지.
사실 그 얘기를 들어도 입력은 돼도 출력이 안 되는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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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그냥 그렇구나 하는 거지 뭐. 왜냐면 자신이 없으니까 책임을 결국 내가 져야 되는데.
응, 응,
근데 딩크 분들이나 뭐 이제 미루는 사람들이나 뭔가를 해보고 안 해보고의 차이는 결국엔 결핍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고 그 길은 결국엔 사람이 안 가본 길에 후회는 결국엔 남게 돼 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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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자식은 사실 낳아놓으면 다 좋다고는 해.
응, 맞아, 맞아.
후회는 없다고 해.
응,
어, 사실 자식 낳는 것 자체를 후회하는 사람은 별로 거의 못 봤어.
응,
애를 안 낳아서 후회하는 사람들은 많이 봤거든. 근데 그 결핍도 사실은 자기가 원했잖아. 원했고 자기가 책임져야 되고 애를 낳아서 대신 힘들진 않잖아.
응,
그러니까 얻은 게 있으면 잃는 게 있고 못한 게 있으면 갖고 싶은 게 있고 사람은 다 그런 것 같아.
맞아.
응.
선택의 연속이고 후회의 연속인 것 같아, 진짜.
응. <laughs> 맞아. 뭘 해도 후회할 수밖에 없어, 사람은.
어, 맞아.
어, 어.
뭘 해도 후회한다면 하고 후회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치.
<laughs> 어, 음,
근데 결혼이랑 똑같은 것 같아. 사실 우리도 결혼하고서 막 결혼 괜히 했다 그런 생각이 순간 있었잖아.
음, 음,
근데 항상 결론은 그래도 해봐서 내가 이렇게 후회할 수 있는 것이다.
맞아, 맞아.
<laughs> 어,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어. 출산과 육아 비슷한 것 같아. 그냥 해보고 아니면 뭐 어쩔 수 없지만.
근데 아니면 물을 수 없잖아.
자식을 물을 수 없지.
어,
그래서 난 부, 무섭기도 해. 자식이 내 마음대로 안 되잖아.
음,
또 어떻게 보면 뽑기 같잖아.
음,
아니 나는 내가 그렇게 안 키우고 싶고 안 키우려고 했는데 애가 진짜 그냥 범죄자로 클, 수, 클 수도 있는 거잖아.
음, 음, 음.
극단적으로. 내 의도와는 다르게.
근데 뭐 벌써부터 그런 생각을 하면 이것도 생각이 너무 많아져서.
응, 그치. 어. 어, 맞아.
어, 음,
<laughs> 맞아. 무서워. 막 애가 이상하게 크면 어떡하지? 이상하게 생기면 어떡하지? 막 몸이 아프면 어떡하지?
음,
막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해. 근데 이게 진짜 그 번지점프 하기 전에 <laughs> 너무 시간을 길게 끌어서 생각이 많은 그런 느낌이야.
음, 맞아, 맞아.
어. 응.
몸 건강하면 나는 좋아.
어,
그냥 착하게만 자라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그치.
그게 어렵기도 한 것 같아.
어.
맞지?
내, 내 등골만 안 빼먹었으면 좋겠다, 나는.
어. <laughs>
<laughs> 그냥 내 자식 사람 구실만 했으면 좋겠다.
음, 음,
그럼 결론은 어쨌든 낳긴 낳겠다는 거네.
그렇지.
어, <laughs> 그래. 어, 어.
나는 낳고 싶기도 하고, 어, 좀, 어, 그래, 좀, 그래.
나도 그래, 요새. 낳고 싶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응.
뭔가 이제는 더 이상 피할 수만은 없는 것 같아.
이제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
음, 음,
나는 벌써 신체적인 변화가 느껴진다고.
그래?
어.
어떡해. 음,
겉은 그렇게 늙지 않았잖아. 근데 이제 몸이 그렇게 반응을 하니까 아, 내가 나이를 먹긴 먹었구나. 무릎이 너무 아파.
어? 아, 무릎이 너무 아파.
어, 무릎이 너무 아프고 뭐 삭신이 쑤시고.
삭신이 쑤셔?
아, 나 엄마가 어렸을 때 손목 아프다는 게 이해를 못했는데 요새 손목이 되게 아파.
응. 자기 컴퓨터 많이 써서 그래.
아니야, 왼손이 더 아파.
아니야? 어, 진짜?
어.
나 허리가 아파.
허리가 아픈 건 살이 쪄서 그런 것 같아.
나 진짜 살 빼야 돼.
어, 그러면 우리는 이런 이유로 고민을 했고 결론은 낳겠다는 거네. 나중에 임신하고서 다시 영상을 <laughs> 다시 보자.
어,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급 안녕.